대낙 요금이 500원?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방.com, 사고 발생 시 100% 현금 보상. 지금 주소창에 대낙방.com 검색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한 공식경기 한 15조로 짤까? 요즘에 구단가치 얼마가 평균이지? 한 15조로 짤까? 공격 베스트 3 해가지고 짜놔야 되나? 구단가치 15조로 한번 요런 느낌으로다가, 요즘에 그래도 기본적으로 아까 여러분들이 말했듯이 구단가치가 이제 한 10조 뭐 20조 사이라고 했으니까 딱 그 중간에 한 15조 정도로 짜면 어떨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좋았지만 지금은 이제 좀 떡락한 막 방탄 크루이프 이런 게 이제 막 4조였는데 막 1조가 된 시대고, 이런 게 이제 1조 1000억. 와, 이게 제비도 많이 떨어졌던데? 그래, 제비도 1조도 안 하네. 와, 씨. 이런 게 되게 요즘에 꿀 매물이 많아서 솔직히 15조로도 8금팀 하면은 괜찮은 성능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. 개인 취향 차이지 사실. 유벤투스로 하겠습니다. 요렇게 세 개 짜보자 한번. 바르셀로나 그냥 짜볼까요 한번? 토베 일단 볼게요. 근데 바르셀로나가 좋은 게 공격수 풀이 되게 넓거든? 근데 그런데 앙리밖에 없긴 해 사실. 홈그 정도? 와, 홈그가 이게 공짜네? 2조밖에 안 해? 아니, 옛날에 이거 5조였는데? 뭐야? 크루이프를 CU를 쓴다고? 토베? 아, 근데 이렇게 따지면 토베는 근데 앙리긴 한데 키까지 생각하면은. 그런 말 하고 싶은 게, 크루이프는 제가 사실 지금 본캐 쓰고 있잖아요 여러분들. 개인적으로 좀 쓰기 어렵다 생각해요 이건 토베. 왜냐하면은 몸무게가 낮기 때문에 피지컬 잘 안되거든. 개인기나 탈압박을 되게 잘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유저가 쓰기에는 저는 크루이프보다는 좀 앙리가 대중적으로 편하지 않을까. 홍구 앙리 맞겠다. 그 다음에 사실 공미는 수아레즈를 쓰고 싶지만 비싸. 레반이 정석이긴 해. 레반은 사실 뭐 캠레반 써도 되긴 하는데 캠레반 2조 6천억. 근데 그것보다는 상위 시즌 은카 쓰고 싶은데 좀 많이 비싸네. 이건 7로 봐야 하잖아. 어차피 근데 여러분들 이게 예감의 강뚝이 다 있잖아. 근데 그러면 사실 굳이 금카의 메리트가 없긴 해요. 사실 여기서 달 수 있는 거는 뭐 아웃사이드 슈팅 크로스나 이것도 가지고 있네? 아니 뭐 승부욕인데 사실 차라리 공미에서 볼 거는 뭐다? 연계 쪽 보는 게 좋다. 거기는 민벨도 이기고 해도 이기면 이건 사실 UT 쓰는 게 맞긴 하지. 급여 5차이라도. 이러면 사실 윙에 이제 크루이프를 쓸 수 있긴 한데, 크루이프 사실 아까 봤던 그 방탄 금카, 이제 요런 게 이제 금카의 메리트가 있지. 왜냐 여기 예감 달 수 있으니까. 크로스가 조금 낮긴 하지만 이 정도 크루이프 1조? 한 윙에 되게 혜자라 생각하면 이건. 반대편 사실 바르셀로나 팬들이 별로 안 좋아할 피구도 있긴 한데, 피구는 발로 못 쓰고 짝발. 이게 좀 크로스가 말이 안 되긴 해. 지금 주제 자체가 공격이기 때문에 사실 공격은 여러분들 양발이 중요하긴 합니다. 이렇게 본다면은 침투 움직임 자체는 라우드루프가 좋긴 해. 근데 크로스, 커브, 와, 높긴 하네.
윙 헤딩까지 한다. 라우드루프네. 강준호 스타일은 라우드루프거든요. 어제 양발이라서 이 빠른 거랑 골결, 짤패시야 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민별도 그렇고. 오, 그리즈만 TOTS 굉장히 나쁘지 않은 핑크 같은데? 와, 이러면은 근데 무조건 그리즈만인데? 양발 짝발이든? 근데 가격이 얼마였죠? 2조? 일단은 넣어보자. 그리즈만. 돈이 안 되면 저 빼야 할 듯? 와, 잠깐만. 그리즈만 추천 누구야 아까? 와, 우리 뿡삐리씨 말을 잘했다. 당신은 퀵변 받아가도 돼, 이 정도는. 근데 돈 안 되면 퀵변 이거 반납. 일단 볼란치 한번 가보겠습니다. 볼란치 리턴 라키티치가 되게 스탯이 나쁘지 않거든요. 1조 정도 주고 이거는. 이제 요런 게 이제 구단가치 한 2, 30조 분들한테 좀 약간 필요한 카드긴 하지. 이런 게 연계되고 뭐 수비 무난무난하고 슈팅되고 중거리랑. 이거를 그냥 은카마스도 좀 약간 가성비로 가야겠다. 왜냐면 EP보다 그래도 골결이 높기 때문에 저는 칸셀루를 챔스 가치를 좀 높여보고 있습니다. 저는 센터백일 때 사실 바르셀로나가 가장 고민인 게 블랑이냐 아라우고냐 이건데, 아라우고를 쓰긴 써야 할 텐데 야 이게 될까? 그래 봐봐, 쿤데랑 마세로 쓰잖아? 그러면은 만약에 공격하다가 상대 네덜란드 만나요. 그러면 그냥 굴리트 뭐 반반한테 하루 종일 두드려 맞는 거야. 그냥 A만 올리면 다 따요. 좋아 죽어 그러면. 그렇기 때문에 바르셀로나가 항상 여기 아라우고 써야 된다. 이것 때문에 사실 어쩔 수 없이 그리즈만을 빼고 그냥 라우드루프를 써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근데 레반을 금카 쓰자고? 그래 뭐 두 가지는 아니자. 여기서 그리즈만 은카를 쓰고 레반을 금카 쓰는 것도 하나 여기 살짝 만들어 보면 되지. 이제 아라우고 있으면 그래도 짜게는 키가 뭐 적당히 크면 되거든? 나는 푸욜이긴 해요. 내 취향 이런 거긴 해 사실. 더 똑똑한 수비수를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LMF를 쓰고 일단 2선에 3 양발 때려주고 볼란치에 수비 좋고 밸런스 잘 잡히는 선수 쓰고 센백에도 키 큰 선수 한명 무조건 쓰고 또 이제 풀백도 올리기 때문에 풀백에도 좀 급여를 투자하면서 키퍼까지 밸런스를 찾았다 라는 게 일단 좀 저만의 스타일 이거는. 그럼 여러분들의 스타일로 가보자 한번. 여기서 그리즈만 넣었어. 이런 느낌인가 여러분들은? 센터백에 푸욜이냐 블랑이냐 차이고 윙에 그리즈만이냐 라우드루프냐 그 차이인데, 이거는 뭐 그냥 취향대로 하면 될 듯요. 뭐 돈 어차피 비슷비슷해서 아마 코드 메이커 큰 차이 안 나니까. 다음 팀이 잉글랜드. 잉글랜드 이얼라이트 얼마야? <gasps> 와, 이것도 1조도 안 해?
되게 착하네 가격이. 사실 이언라이트가 좀 가성비로 난 되게 좋다 생각하는데 루니 LN 정도면 되지 않을까? 톱에 쓰기에는? LN 정도면 많이 좋다. 루니는 애초에 그냥 속가빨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피지컬 빨로 밀어붙이는 스타일이라. <gasps> 몸싸움 136 괜찮네. 공미는 뭐 케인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케인 같은 경우에는 돈에 맞게. 토츠는 비싼데 BOE 케인은 오이구야 이거 많이 싸긴 하네. 너무 옛날식이긴 하다. 차라리 DC 케인 6화 넣는 게 제일 밸런스 좋아 보이는데? 설마 DC 케인이 지나? 6화가? 야 이게 BOE가 이겨? 이러면은 DC를 쓸 메리트가 없는데? 근데 일단은 그냥 BOE만 써도 될 것 같긴 한데요 여기에? 윙에 이거 좋다. 사카 은카. 와 이거 진짜 기가 막힌데. 좀 비싸긴 하네 근데 이거 좀. 사카 같은 경우 제가 윙에서 되게 고평가한 이유가 일단 뭐 침투 움직임뿐만이 아니고 체감도 좋고 수비 지원까지 되기 때문에 그냥 만능이야. 크로스 되지, 커브 좋지, 예감 달렸지, 수비 되지, 스태미나 짱짱이. 되게 좋다고 생각하면 잉글랜드 케미에서 짝발이지만. 와 하비만스 6천억? 이건데? 하비만스가 아까 제가 말한 좀 그런 페리시 느낌이거든요? 이게 되게 무난무난해. 사실 체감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? 근데 그냥 버티면서 할 거 다 해주는 스타일이야. 와, 나 그리고 사실 요즘에 꽂힌 게 하나 있긴 해. 볼란치 쥐랄 제라드. 이거 그냥 수비 신. 와, 3조야? 3조는 안 되겠는데? 아, 좀 많이 비싸네? 이제 콜백이 이제 그거야. 콜백은 이미 이제 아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콜백이 이제 마지막이긴 해요.
어?
사실 이게 거의 잉글랜드 뿌띠라 성능적인 면에서도 되게 좋아서 안 쓸 이유가 없긴 해요 이게. 그래서 그냥 짝이 어차피 수비가 잘 되니까 그래도 한 자리는 좀 제라드를 가져가는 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뭐 CU 제라드 은카 돈을 아낄 겸 이렇게 가면은 사실 뭐 센터백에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센터백에는 레들리킹도 되게 똑똑하거든요 수비가. 키도 크기 때문에 피지컬도 되고 그래서 좀 필수 자원인 느낌. 퍼디는 검증이 돼 있으니까 괜찮은 픽 같은데 퍼디 같은 게 오히려 CU 퍼디가? 저도 좋다 생각함 이거는.
아까도 말했지만 사실 잉글톱이 저는 LM 이얼라이트 금카도 되게 좋다는 평이긴 한데 15조 정도면은 루니 정도는 쓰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. 거기다가 해리케인 공미로 좀 돈적인 이제 밸런스를 잡아주고, 여기 아까 챔스 케인보다는 안 좋지만 그 아래 케인보다 좋거든요, 은카보다. 사실 뭐 사카랑 보원이랑 평으로 갈릴 수 있는데 저는 사카를 좀 더 선호하긴 해요. 체감적인 부분이랑 뭐 수비도 가담 많이 해주고 훨씬 더 빠르고, 반스는 아까 말했지만 좀 페리시과라서 무난무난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분들이 쓰면 괜찮다. 콜백은 아까 누가 뭐 이 자리에 아놀드 쓰면 안 되나요? 물어봤지만 아놀드보다 콜백이 수비 훨씬 좋습니다. 약발은 3이지만 수비적인 선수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콜백 넣어주고, 그 짝에 슈팅이 지리는 제라드를 넣으면서 슛파워 중거리 슛 139 정도 지키고, 센터백에는 뭐 은카 한 자리 남았으니까 퍼디로 검증되어 있는 센백 쓰면서 레들리킹, 둘 다 이제 검증되어 있는 센백이지 이렇게 되면. 그 다음에 마지막 팀이 유벤투스거든요. 유벤 한번 짜보자. 그렇긴 하네. 금액대가. 이거 빠르다. 140이 넘는데? 뭐야? 와, 근데 개인기 4성 조금 아쉽긴 한데, 근데 속가 140은 좀 못 참는데 이건. 자, 그리고 15조 구단같이 여러분들 호날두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호날두 뭐 CC 은카를 써서 하면 됩니다. 예, 저는 뭐 굳이 이것까지는 추천 안 하긴 해. 호날두를 15조 구단에 쓰는 게 조금 성능적으로는 안 나오기 때문에 오늘 영상 컨셉과 맞지 않아서 날두는 안 쓰겠습니다, 여러분들. 러시 7카 괜찮네. 일단은 공미는 무조건 무조건 지단, CU 지단 정도만 넣어도 충분히 좋다. 발롱도 다 써보면서 이 슈퍼가 세진 게 말이 안 돼요, 지단은. 여기다가 이제 헤딩까지 돼버리니까 헤딩 127 이러면은 뭐. 그 다음 윙에는 일단 네드베드 한 자리 고정으로 들어가고요. 네드베드 약간 발롱 은카도 한번 생각해봐야겠는데? 근데 캡드베드도 나쁘지 않긴 하네? 이러면은 예감을 달 수 있는 캡드베드. 근데 순수 스탯은 빠르고 크로스랑 커브 좋고 민벨도 좋고, 와씨 다 좋은데? 몸싸움도 좋고 수비도 좋고. 저는 이러면 발롱 대 네드베드 갑니다. 좀 중요한 스탯이 이긴다? 그럼 일단 네드베드 은카. 근데 네드베드 은카 쓰면 안 되겠는데요? 벌써 우리 3은카인데? 이러면 뭐요? 양보해야지. 사실 네드베드 양보해도 돼. 그 다음에 델피에로 같은 경우가 돈이 되게 애매해 사실. 캡은 4천억인데 이제 LM부터 갑자기 개 비싸진단 말이죠. 그렇다고 우리가 또 이제 8금이기 때문에 CU 은카를 못 써. 차라리 맞겠다. 이러면은 근데 전방에 4양발이네. 난 이게 벌써 제일 세 보이는데? 그 다음 볼란치는 저 마르키시오가 요즘 되게 많이 싸지긴 했던데 1조 얼마더라고 이게. 스탯이 보면은 아까 라키티치랑 좀 비슷하죠? 슈팅되고 패스되고 수비 좋고 체형도 좀 비슷한 느낌이고. 근데 아까 얘도 괜찮긴 해. UT 만드라고라 이것도 그냥 아까 뭐 잭 콜백 뭐 뿌띠 좀 그런 느낌 나는 선수긴 해요.
약발 3이지만. 이런 볼란치 수비 걱정할 필요 없고. 요러면은 쌤백에 은카명 써도 되겠네 드디어. CU 루시우 이런거 기가 막힌 거랑 쓸 수 있긴 하네. UT 오그본나 또 요치고 있기 때문에 수비 듬직한 팀 근데 다 괜찮게 나온다 이거 세 개. 자기 스타일 따라가면 되겠는데 사실. 뭐 라우드루프가 아까 보면 슈파워가 델피보다 약하거든요. 자기가 뭐 ZD를 많이 찬다 하면 델피 쓰는 거고, 나는 뭐 ZD보다 사이드로 선수를 뭐 끝까지 보는 걸 좋아한다, 침투하는 걸, 그럼 뭐 라우드루프 쓰는 거지. 일단 뭐 요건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스쿼드 짤 때 사실 스쿼드 보는 거 중요한데 자기 스타일에 맞게 짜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자기 플레이 스타일 참고해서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?